이번 집중호우로 경남에서 산사태 피해 지역은 무려 370여 곳에 이릅니다. 많은 비가 내리기도 했지만 제대로 된 예방조치가 없어 막대한 인명피해가 발생했다고 산청 주민들은 하소연합니다. 박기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사태로 주민 3명이 숨진 산청읍 부리 마을. 마을 뒷산은 20여 년 전 산불로 대규모 벌목이 이뤄진 곳입니다. 산사태 위험이 컸지만 쏟아지는 토사를 막을 사방댐은 없었습니다. 사람 어깨너비 크기의 배수로 하나가 쏟아지는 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다 마사예요. 90%가. 이게 물을 먹으니까 그냥 막 모래 쓸리듯이 싹 쓸고 내려온 거예요. 그러고 한 5분 있다가 2차 났고 또 한 30분 있다가 3차가.
최근 나무를 심은 맞은편 산 곳곳에서도 흙이 흘러내렸습니다. 배수로나 사방댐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칫 저수지가 붕괴돼 더 큰 피해가 날 뻔했습니다.
나무를 갖다가 어느 정도 나가만큼 베야 되는데 싸그리 다 베푸어요. 그렇게 있는 산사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벌목한 나무를 방치해 피해를 키운 곳도 있습니다. 산사태가 난 조림 지역입니다. 어린 나무들만 듬성듬성 심겨져 있고 나무가 없는 곳으로는 토사가 완전히 쓸려 내려갔습니다.
뭉뚱뭉뚱 나간 거를 요번에 같이 쓸려갖고 내려왔거든요. 마무리를 안 해준 거예요. 좀 치워주라고 이야기했는데.
올봄 산불 피해를 입은 시천면 상지마을은 사방댐 공사 중에 산사태가 났고 주민 1명이 숨진 산청읍 모고리에는 사방댐 5개가 설치됐지만 용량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공무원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그런 산사태 재난관리 시스템에서 예방 차원에서 그걸 막아줄 수 있는 시스템이 없는 겁니다. 재난은 2중, 3중으로 만들어도 과하지 않거든요.
극한호우 빈도가 잦아지는 추세, 산사태 예방 조치를 더욱 꼼꼼히 하지 않는다면 피해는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KBS 뉴스 박기원입니다.